발언.
어, 우선 이런 발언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어서 마, 말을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아, 처음에는 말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우선 청년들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를 보여줘야 할 것 같아서 언론에서는 계속 어, 어르신들만 나오는 것처럼 말을 하거나 아예 말을 안 하고 있어서 저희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거리에 나와 있는데 아무도 언론에서 말을 안 하니까 당연히 사람들도 모르고 있는 게 너무 좀 답답해요. 어, 자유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사실 그냥 한 번씩 보고만 지나가지 그렇게 큰 관심을 안 가져주는데 그만큼 더 청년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관심을 더 많이 가져야 될 것 같고 무조건 일단 다들 거리로 나와서 행동을 해야 어떻게든 언론에서도 언젠가는 어, 보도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다들 모여서 인원이 많아져야 이렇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홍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거리로 나와서 자유를 지키려고 하고 있는데 저희 나라는 그거에 비해서 행동을 잘 못하고 있어서 저희들 같은 사람들이 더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아까 말한 친구랑 친구고요. 그리고 사실 준비를 안 해가지고 그냥, 어, 그냥 되게 짧게 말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인물 중 하나가 이 차 대전에서 히틀러를 무찌르고 이제 자유세계의 승리를 이끈 윈스턴 처칠인데요. 그분이 아메리칸 대학에서 연설을 하셨답니다. 그 연설의 골자 중 하나가 어, 사실 한국말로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영어로 일단 해보자면은 Democracy is the worst form of government. 이 말인즉 민주주의는 지금까지 있었던 체제 중에서 가장 최악의 체제이다. Except all the others that have been tried. 그 전까지 시도되었던 모든 정부 체제 중에서. 그러니까 사실 지금 민주주의의 체제를 뒤집을 만큼 완벽한 체제가 없어요. 그 민주주의의 근간은 선거이고요. 국민들이 진행하는 보통 선거. 그리고 지금 이 사일오 부정선거는 그 민주주의 근간을 송두리째 뿌리 흔들 수 있는 그런 좋지 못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이 의혹을 반드시 밝혀낼 때까지 이 시위를 지속을 해야겠습니다. 하, 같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 청년들이 우리가 판을 깔아드리니까 얼마나 말 잘합니까? 이런 기회를 우리가 만들려고 매일 하는 겁니다. 청년들 위주로 해서. 자, 그리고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어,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가게 앞에는 조금 어, 띄워주십시오. 가게 앞에서는. 그리고 육 번 출구 저 위로 올라가시고요. 그리고 저 밑으로 쭉 두 줄로 서시면 됩니다. 어, 지나가시는 분들 방해 어, 하지 않도록 어, 주의해 주시고. 자, 아까 우리 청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그냥 평범한 젊은이입니다. 예, 요즘 저는 그냥 저냥 되는 대로의 삶, 일상 속의 삶을 보면서 내가 누군가 만든 드라마, 영화, 꿈속의 세트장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 혼자 진실의 팩트의 약을 먹고 홀로 저 혼자 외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면서 말입니다. 요즘 보니까 광우병의 달인 엠비씨 피디수첩에서 블랙 시위에 대해서 취재 중인 것 같습니다. 부정선거에 화가 나서 발언을 하는 국민들 영상을 많이 찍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래통합당 내부에서는 블랙 시위에 나온 분들을 침묵으로 일관하거나 광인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너 혼자 이런다고 이런 불의의 세력을 쉽게 이길 수 없을 거라면서 정도껏 하라 라는 패배감에 젖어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메이저 언론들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일 년의 대선, 드루킹 네이버 조작 댓글 사건, 울산시장 선거 청와대 개입 사건, 이번 국회의원 선거인 부정선거 게이트가 계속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울분이 쌓여 이렇게 강남역 오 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낱낱이 밝혀내지 않으면 대한민국 국민에겐 다음 선거가 없습니다. 믿었던 정치인은 미적지근하게 나서지를 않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에 블랙 시위입니다. 불순한 그들 세력의 마음대로, 그들의 마음대로 하게 그냥 놔둘 수 없습니다. 이렇게 블랙 시위를 하면서 저쪽 불순한 외국의 달인들이 저를 신상을 까지 않을까 어쩔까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몰랐던, 아직까지는 몰랐던 여러분과 이렇게 불의에 저항하는 소리도 외치며 저 혼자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후에 언젠가 태어날 아이가 엄마 아빠는 그때 뭐했어? 물어보면 떳떳하게 부정에 맞서 블랙 시위를 하였다고 말할 겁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육십 년 전의 사일구 정신을 현재 지금 다시 살려야 합니다. 큰 힘을 모아 용기를 내어 함께 걸어 나갑시다. 국민들이여, 일어납시다. 네, 감사합니다.